치사율 100%인 아프리카돼지열병이 국내 최초로 경기 인천 지역에서 발생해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안동시는 2019 안동국제탈춤페스티벌 축제 기간 아프리카돼지열병 차단 방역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돼지열병과 직접적으로 연관성이 있는 축산물 판매장 종사자, 양돈 농가 및 가족, 양돈 농가 종사자, 특히 외국인 근로자는 축제장에 방문하지 않도록 SMS, 전화, 홍보물로 사전에 안내했으며, 행사장 곳곳에 안내 현수막과 홍보 배너를 설치해 아프리카돼지열병의 심각성을 홍보하고 준수사항 등 차단 방역에 적극적인 동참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행사장을 찾는 차량 소독을 위해 주차장 진입로에 야자 매트를 설치하고 방제 차량을 배치해 출입 차량의 바퀴를 소독합니다. 뿐만 아니라 행사장의 출입로와 관람객 출입이 많은 입구에 발판 소독 매트 10개소를 설치해 방문자의 신발 소독을 실시하는 한편 손 소독을 위해 보건소에서 손 세척 소독제를 행사장 부스 곳곳에 비치했습니다. 안동시 관계자는 아프리카돼지열병은 사람이나 다른 동물에 감염되지 않고 돼지과에 속하는 동물에만 감염되므로 시민은 안심하고 행사에 참여하셔도 된다며 행사장 참가 시 현장에서의 방역 조치가 철저히 준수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